작전사령관님,
예,
박근혜 탄핵 시에 기무부대가 작성한 대비대책 세부계 자료, 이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까?
본 적이 있습니다.
본 적이 있죠?
네.
여기에 국회에 의한 계엄 해제 시도시 조치사항 관련된 사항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?
예,
국회의원 설득 및 계엄 해제권 직전상전 완-, 원천 차단, 국회의원 대상 현행, 현행범 사법처리로 의결 정족수 미달 유도, 이 내용이 버젓이 지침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. 이거 보-, 봤다 그러면서 지금 계엄사령관 스스로 이백팔십 명 투입됐다라고 자인했지 않습니까? 그 이백팔십 명의 임무가 도대체 뭡니까?
예, 그것을 본
임무가 뭡니까?
임무는 정확하게 모르겠고, 예, 한 이백팔십 명 나중에
얘기하세요. 근데 왜 국회에 들어왔어요? 헬기를 타고 담장을 넘어서 왜 들어왔냐고요, 국회에. 그걸 몰라요? 말하면은 내란죄로 걸릴까 봐 그런 거죠. 국회나 정당의 권한은 계엄으로도 뺏을 수가 없는 겁니다. 그것이 우려돼가지고 얘기하지 못하는 거죠. 왜 국회는 이백팔십 명 보내놓고 선관위는 왜 더 많은 병력과 경찰까지 포함해서 오백 명을 파견했습니까? 그것도 모릅니까?
예, 파견할 때는 제가 모르기 때문에 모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나중에 자료를 보니까 이백팔십 명 정도 적힌 걸로 기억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.
지휘소는 어디에 차렸습니까?
합참 지하에 그렇습니다.
거기 대통령이 방문한 적이 있습니까?
합참 지, 예, 합참 지휘통제실 신청했습니다.
사실대로 얘기하세요.
계엄 상황.
대통령이 방문한 적이 있습니까?
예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못 드릴 것 같습니다.
왜 말씀을 못합니까? 다 알고 질문하는 겁니다. 계엄 상황에서 방문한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
계엄 상황실 없습니다.
그 바로 직전에 있습니까? 없습니까?
다시 한 번 말씀해 주십시오.
직전에 있습니까? 없습니까? 계엄 상황 정해, 전에.
어, 계엄 상황 전에, 계엄 상황 전에는 계엄 상황실조차도 없었습니다.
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의원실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방첩사의 체포조 백 명을 방첩수사단에 차출해가지고 이백팔십 명 외에 국회 내에 체포조를 운영했다라고 하는 제보입니다. 이 얘기 들은 적 있습니까?
없습니다.
그러면 누가 그 체포조를 국회에 또 투입시켰습니까? 여인형입니까? 방첩사령관?
계엄사령관의 지시 없이 방첩사령관이 자의적으로 국회에 체포조를 투입할 수 있습니까? 사이버 보안, 보안실 예하 정보 보호단의 선관위에 파견했습니다. 또 투입을 시켰습니다. 이것도 모르는 사실입니까?
예, 투입한 사실은 모릅니다.
이거는 또 누가 했습니까? 예측이 누가, 누구로 예, 예측이 됩니까?
그 부분은 또 진짜 모르겠습니다.
조사하시겠습니까?
예, 확인해 보겠습니다.
확인해서 보고해 주십시오. 장관 대리님, 저의 질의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, 조사해서 보고해 주십시오.
예. 예, 그 확인 범위에 같이 포함시키겠습니다.
계엄사령관, 국회 상황에 대해서 티비를 보면서 인식, 인식했다는 말씀을 하셨어요.
예, 티비에 봤습니다.
티비를 보면서 그 티비 과정에 경찰들이 창문을 깨고 또 국회에 진입해가지고 보좌진들과 소화기를 뿌리는 보좌진과 대치한 상황도 보셨죠?
예, 시점은 정하지,
그러면서 본인이 명령하지 않는 왜 군 인력들이 거기에 투입되어 있는지 의문점을 갖지 않았습니까?
예, 의문점이 있었습니다.
그래가지고 진상 파악을 했습니까?
예, 그 당시에는,
저기 누가 지시해서 저기 가 있는 거야? 이렇게 화를 냈습니까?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했습니까? 포고령을 받고 그 포고령이 적법한지 의문이 들었는데 그런 불법한 포고령을 받고 국민을 위해서, 나라를 위해서 항명할 생각을 갖지 않았습니까? 군인은 모든 명령에, 그 불법적인 명령에 무조건 따라야 됩니까? 대답하세요.
예, 명령이 나- 내려왔을 때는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 저는 확신, 저 인지- 인식하였고, 그 명령에는 군인으로서 정확하게 절차를 준수해서 따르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그리고 진행되는 과정에서 병력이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저것에 대해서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분이 위임받은 권한을 가지고 하시는 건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그 계엄과의 건의를 받아서
보고문은 누가 작성했습니까?
모르겠습니다.
장관으로부터 받았습니까?
예, 받았습니다.
장관은 누가 작성했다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까?
그런 말씀 하시지 않았습니다.
보고, 보고문 원문을 왜 자, 저 제출하지 않습니까?
이 원문 제출하겠습니다.